안녕하세요. 꽃빛한의원 원장 이명선입니다. 오늘은 화병이라고 하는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화병은 1996년 정신분석의학회에서 한국인에게만 나타나는 정신질환, 한마디로 분노 증후군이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일회성의 분노가 아니고 반복적이고 장기적으로 화가 쌓이고 쌓여서 응어리진 것을 화병 또는 울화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화병이 있을 때 어떤 증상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화병이 있으시면 가슴이 답답하고 열이 위로 훅훅 올라오고 가슴이나 목 같은 부위에 뭔가 막혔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화가 치받아 오르는 느낌, 이런 분들도 있고 숨이 막힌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짜증나고 불안하고 잠도 안 오고, 그리고 입이 마르고 어지럽다, 아프다, 이런 여러 가지를 얘기하시는데, 이런 심리적인 짜증뿐만 아니고 신체적인 증상이 동반되는 게 화병 증상의 기본입니다. 그러면 화병은 집에서 내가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 양쪽 유두 중간 전중이라고 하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거기를 이렇게 꾹 눌렀을 때 거짓말 같지만 악 소리 날 정도로 굉장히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게 가장 쉽게 내가 화병이구나 라고 진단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10가지의 자가진단 지표가 있는데요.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사소한 일에도 굉장히 짜증이 나고 신경질이 난다. 두 번째는 늘 잠을 깊게 못 자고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서 선풍기 켜야 된다. 세 번째로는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누가 쫓아오는 것 같고 굉장히 불안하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사람들과 괜히 말다툼을 하고 싶다. 다섯 번째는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해서 작은 일에도 눈물이 나거나 또는 화가 난다. 여섯 번째는 쉽게 깜짝 놀란다. 일곱 번째는 갑자기 주위 사람들이나 가족이나 직장 동료가 너무 밉고 어딘가에 하소연을 하고 싶다. 여덟 번째는 늘 까칠하고 예민하다. 아홉 번째는 숨이 차서 가슴이 답답하고 한숨이 난다. 마지막 열 번째인데요. 갈증이 나고 입안이 자주 마른다. 이상의 10가지 증상 중에서 8가지 이상의 증상이 6개월 이상 지속되었다고 하면 화병이시라고 자가 진단하실 수 있습니다. 화병을 그러면 이렇게 치료하지 않고 오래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화병은 치료받지 않고 방치하는 경우에 심하면 심각한 우울증으로 이어져서 자살 기도를 하거나 또는 분노 폭발, 폭력 등으로 일어날 수 있고, 신체 증상으로는 초기에 고혈압이나 당뇨나 불면증 등을 유발하기도 하는데요. 화병은 치료받으면 3개월, 치료 안 하면 6개월에서 1년 이상 지속된다고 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꼭 전문가와 상담하셔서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